구독, 좋아요.
자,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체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장동혁 대표 체제가 들어선 이후에 상당히 전투력이 좋은 인사들이 좀 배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완결된 건 아니지만 진행형이에요. 뭐 박준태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어제는 이제 김도읍 정책위의장을 발표를 했고, 그 전에 나경원 의원을 법사위 국민의힘 간사로 지금 임무를 주기도 했는데, 여기에다 당 내부도 상당히 전열을 점차 정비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송언석 대표가 공개적으로 밝힌 게 오늘 국회에 개원하는데, 자, 상복을 입겠다 해서 지금 전투력 모드로 확 바뀌고 있는데, 장동혁 대표 체제에 대한 평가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 5일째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당대표 선출 이후 5일, 뭐 많은 시간은 아니지만 일단 현재까지 상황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현재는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단일 대오 체제를 굉장히 빠르게 구축을 하고 있어요.
음.
민주당이 정청래 당대표가 되었을 때 저희 국민의힘 진영에서는 그래 정청래가 어디까지 가나 보자 라고 지켜보는 입장이었다면 지금 5일이 지났는데 민주당에서는 장동혁 대표가 의외로 너무 잘하네.
음. 음.
민주당이 지금 장동혁 대표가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많이 치우치지 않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장동혁 대표가 처음 당대표가 됐을 때 정치 권력이 이렇게 짧은 사람이 국민의힘에서 3선 이상의 중진급들이 한 35명 정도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컨트롤할 것이냐.
음. 음.
그래서 정작 딱 되니까 물론 원내 얘기지만 법사위 간사가 나경원 의원으로 갔고 또 김도읍 그 중진 의원도 정책위의장으로 가는 걸로 봐서 이게 그 장동혁 그 의원이 의외로 중진 의원들한테 잘 컨트롤을 당내를 잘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고요.
음. 네.
그 송언석 원내대표하고도 발리를 잘 맞춰가지고 이제는 민주당에 아마 9월 첫째 주에 전승절 얘기가 좀 있을 거고 또 그 정기국회 시작하는 얘기가 있을 것이고 이재명 정부 취임 100일이라 그래서 9월 한 20일경에 뭐 자화자찬하고 난리부르스를 칠 겁니다.
네. 음.
그때 거기에 대한 견제도 있을 거고 10월 달에 국정감사도 있을 것인데 장동혁 그 대표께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원활히 잘 헤쳐나갈 것이다 라는 그러한 평가가 지금까지는 다수론입니다.
예.
네.
자, 장동혁 대표가 임기를 시작하면서 가장 재밌는 장면, 주목할 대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전달했다고 하는 여야 지도부 회동 문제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회담과 의제가 중요하다 조건도 제시를 했고, 추후에 단독 면담을 대통령과 야당, 제1야당의 대표, 장동혁 대표와의 단독 면담을 약속하면 이재명 측이 제안한 여야 회동을 수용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 대통령실과 여권의 노림수, 특히나 이재명 대통령실의 그 대통령실의 노림수 이런 데 말려들지 않으면서도 상당히 유리한 국면을 전환하는 단독회담이 중요하다, 뭐 이런 쪽으로 상당히 사안을 끌고 가는 상황도 있는데 이 부분, 이 사안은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일단은 이재명 대통령실에서는 영수회담이라는 단어를 자제해달라고 언론에 좀 요청을 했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 영수회담이 되면 대통령과 야당 대표가 나란히 앉으면서 동일한 위치가 이제 영수회담이에요.
음.
그런데 그 영수회담으로 하면 대통령의 지위가 낮아 보이니까 대통령과 야당 대표의 뭐 대화 뭐 이런 표현을 써달라고 영수회담이라는 굉장히 편한 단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여지고요.
음.
이재명 정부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릉에서 와서도 꼭 이런 식이에요. 기자분들한테도 카메라 생중계 설치하고 뭐 지자체장 간담회 생중계 카메라 설치해서 대통령이 뭔가 다 많이 알아서 훈계하는 모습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려는데 장동혁 대표한테는 그게 안 통하겠죠.
음.
장동혁 대표가 의제부터 주고받자고 얘기를 했던 것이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동안 그 야당 대표급들을 만나온 게 김용태 비대위원장, 천하람 그 개혁신당 당시 원내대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본인보다 한 20살, 30살 어린 그 정치 초년생들을 만나왔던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아니 나는 야당 대표들 만났지. 나는 야당들하고 소통을 한다.
음.
이제 진정한 야당 대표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음.
이제 진정한 그 행시도 패스하고 사법고시도 패스하고 정말 정치에서 대전시당 위원장도 하고 그러면서 그 충남보령에 출마해가지고 재보궐에 당선되고 다시 또 재선이 됐던 정치판에서 굉장히 좋은 연구를 해왔던 그러한 장동혁 대표를 처음 만나는 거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음. 음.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만남이 성사가 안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성사가 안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대통령실이 항상 자랑해왔던, 이재명 대통령이 항상 자랑해왔던 뭐 야당과 우리는 대화하고 소통했다.
네. 음.
Good cop bad cop 작전 아니에요. 뭐냐면 정청래는 악수하지 않겠다.
음.
정청래는 난 악수하지 않아 해놓고 대통령은 야, 난 만날 거야 이러면서 마치 이재명은 착한 척, 정청래는 나쁜 척, 이렇게 해가지고 이재명의 착한 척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데 장동혁 대표하고는 그게 잘 안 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음. 예.
네.
자, 장동혁 대표의 한번 발언을 살펴볼 텐데요. 국회의원 연찬회에서 했던 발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거에서 이기는 정당을 만들겠다, 이런 의미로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대로 싸우는 사람이 공천받도록 하겠다, 이렇게 취지를 그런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이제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의원들을 향해서도 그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어요. 싸우는 사람이 공천 받아야 된다 이런 취지인데 이 발언 정책 차원에서는 또 당의 어떤 여러 가지 분위기를 감안할 때 어떤 차원에서 해석을 하십니까?
이거는 약간 국회의원들과 지금 지방선거 시의원, 도의원들 또 출마 예정자들에게 하는 메시지예요.
네.
뭐냐면 민주당은 이 싸우는 방법이 방송에 나와서 저처럼 뭐 패널로 얘기하는 것도 있고 SNS로 글을 올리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것인데 이게 민주당은 공천에 다 점수화로 지표가 돼 있어요.
음. 음.
그 전문가를 섭외해가지고 다 이 사람이 그동안 최근 1년간, 최근 2년간 상대당하고 어떻게 싸웠는지 점수를 표시합니다.
음.
그게 공천에 반영되는데 국민의힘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싸워도 싸우면 나만 그냥 싸움꾼이 되는 거야.
음.
공천은 다른 애가 받고.
음.
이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경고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라 보여지고요. 아마 여의도 연구원장 임명이 되면 장동혁 그 대표의 이 메시지 있잖아요. 싸우는 사람에게 싸우는 사람에게 공천은 받도록 하겠다.
음.
여기에 대해서 점수 지표화 과정이 좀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음.
좀 섭섭한 게 저도 국회의원들 한 100명을 다 SNS에 친구 추가를 해놓고 그리고 나서 보는데 지난 그 계엄 이후에 아무도 글을 안 올렸어요. 한동안.
음.
아무도 글을 안 올리고 눈치 싸움하고 우왕좌왕하고 탄핵 이후에도 글을 안 올리고 지금도 글을 안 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말을 못하겠으면 그렇다 하더라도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는 할 말은 해야죠.
음.
이재명 정부의 방미 회담에 대해서도 아무 말도 못하는 그러한 국회의원들도 있고 시도의원들도 똑같습니다. 시의원, 도의원, 군의원, 구의원 이 분들도 메시지를 좀 선명성 있게 명확히 내야 되고 그래야지 우리 국민들이 좀 이해를 한다는 것이고 좀 안타까운 게 국회의원님들 습성이 약간 뭐가 있냐면
음. 네.
여기 배지를 달기 전에는 방송 패널에 많이 나와요.
네.
우리 뭐 펜앤마이크에도 나오고 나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요거 배지를 다는 순간 안 나와요. 아니 뭐가 무서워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 다는 순간 약간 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 보수 유튜브는 피하라 이런 정서라든가 일부 한동안은 내부 지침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잘못된 것이죠.
예. 아니 전투를 해야 될 그 근거지와 장소를 다 피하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것이죠. 장동혁 대표가 이러한 잘못된 문화에 대해서 다 뿌리 뽑아가지고 아주 내년 지방선거는 필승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자, 나온 김에 전한길 대표 문제도 전한길 선생 문제도 잠깐 다뤄보겠습니다. 장동혁 대표께서 이제 전한길 선생에 대한 입장도 밝혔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관군인 우리가 국회에서 소리를 낼 때 전씨는 당 외곽에서 의병으로 그 소리를 증폭하고 적을 막았다. 그것이 전씨에게 가장 잘 맞는 역할이다 하면서 일종의 전한길 의병론 같은 걸 제기를 했는데 향후에 지금 이제 전한길 강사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도 있는데 장동혁 대표께서 말한 건 어떤 차원에서 해석을 합니까?
일단은 전반적인 대표의 저런 말이 맞다고 보여지고요.
예.
민주당은 투트랙이 정확하거든요.
음.
그 원내와 원외의 경계가 명확합니다. 서로 무관하다. 우리는 모르세.
음. 음.
Good cop bad cop을 바꿔가면서 하거든요. 김어준이 그렇고 외곽에서 하고 있고, 민노총이 외곽에서 하고 있고, 민변이 외곽에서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내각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없고 철저하게 하는데, 아마 국민의힘은 외곽 내각 구분이 없이 모두 제도권 안에 내각으로만 들어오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일단 전략적으로 분배를 하자 말을 하는 것 같고요.
음.
많은 분들이 저 발언에 대해서, 아니 전당대회 TV토론회에서 한동훈 전한길 공천 누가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장동혁 대표가 난 전한길 공천하겠다라고 들어서 그때랑 기조가 달라진 게 아니냐라고 많은 분들이 평가하는 게, 그때랑 기조가 달라진 게 아니라 뭐냐면 그때는 한동훈 전한길에서 전한길을 든 게 아니라 한동훈 하고 다른 사람 누굴 들었잖아요.
음. 음.
그냥 다른 사람 드는 거예요.
음.
요런 관점에서 그 기준의 관점을 전한길 공천 주네 이 관점이 아니라 한동훈 공천 안 주네 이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됐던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전한길 그 강사님에 대해서 명확하게 스탠스와 역할을 주신 거고, 그러한 과정에서 그 김어준이 하는 방송에 민주당 의원들이 많이 출연하고 뭐 협치를 하는 것처럼 전한길 그 강사님하고 어떠한 아웃라인을 잡고 협력을 하는 관계로 구축해 나갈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민주당이 장동혁 대표를 자꾸 시비를, 장동혁 대표를 향해서 자꾸 시비를 걸어요. 뭐 한두 번 건 게 아닙니다. 정청래는 직접적으로 축하난 하나조차도 당대표실에 보내지 않고 사악할 정도로 음흉한 말도 합니다. 그런데 엊그저께는 지금 한민수 민주당 당대표 비서실장이 이런 얘기를 했죠. 장동혁 대표는 타인의 어떤 고통이나 감정에 대해서 공감하는 능력이 전혀 없는 것 아닌가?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우리 사회에서는 사이코패스라고 부르기도 한다. 사이코패스라고 그랬어요. 이 한민수 비서실장, 당대표 비서실장이 제1야당의 대표를 향해서 사이코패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 거친 언사에 거친 언사이다라는 그런 면도 있지만 민주당의 이런 출신들이 이제 장동혁 대표를 공격할 때 아, 논리가 상당히 허약하구나. 일종의 좀 상당히 쫄아서 저런 식의 인신공격성 모독을 말고는 답할 게 없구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떻게 평가를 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러한 말을 할 때는 뭐 근거를 대던가 에피소드를 말을 하던가 내가 예전에 이러한 모습을 봤다라고 얘기하던가, 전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뜬금없이 사이코패스라고 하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예. 음. 음.
꼴뚜기가 뛰니 망둥어도 뛴다라고 <laughs> 표현을 하겠습니다.
예.
정청래 그 대표가 악수를 안 하고 난을 안 보내고 하니 그 비서실장까지 날뛰는 것인데, 비서실장은 비서의 역할을 해야죠. 비서의 역할이 뭐냐면 내가 모시는 어떠한 그 대표가 너무나 날뛰네? 그럼 비서는 옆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정청래 대표한테 직언을 하면서 아, 지금 너무 악수 안 한다 이런 표현을 좀 자제하시라. 국민의힘하고 대화를 해라. 이게 여당의 모습이다. 이런 식으로 가야지 지금 비서실장까지 마저 날뛰면 그 더불어민주당의 미래는 처참할 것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반대로 박용진 전 의원, 더불어민주당의 유치원법을 만드는 박용진 전 의원은 방송에 나와서 장동혁 대표가 딱 당선되자마자 그 다음날 방송에 출연해서 했던 말이 뭐냐면 장동혁 대표 그런 사람 아니다.
예. 예.
자기가 만나본 바로는 경험해본 바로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민주당 큰일 났다. 국민의힘이 더 상승할 거다. 이거를 민주당 전 의원이 지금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이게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제 장동혁 대표 이후에 나올 것인데 상승세를 타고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체제 이후에 지금 달라지고 있는 상황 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민주당 내부의 강경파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피냄새를 맡으면서 움직이는 세력들이 있죠. 피냄새가 나면 거기에서 자신의 특정한 목적을 얻는 사람들이 있죠. 그걸 즐기는 사람들이 있죠. 자, 피냄새를 맡은 민주당 강경파들의 상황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검찰 조직 개편을 둘러싸고 범여권 내부가 지금 권력투쟁에 빠졌어요. 파벌 싸움을 상당히 진행하고 있는데 검수완박 이후에 이제 그 폐해가 드러나긴 했지만 그 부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검찰 조직 개편, 뭐 민주당에서는 검찰 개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재명 정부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검찰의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이 검찰 조직 개편에 대해서는 그 취지를 다 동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그 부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일단은 그 수사기소 분리도 전에 검수완박이 시행되기 전에는 피해자들이 고소를 하면 검사가 수사지휘권이 있어서 경찰 3개월, 검찰 3개월, 수사를 6개월 안에 끝냈습니다.
예. 예.
적어도 6개월 안에는 재판에 넘겼어요. 그럼 피해자는 피해 회복이 적어도 1년 안에는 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경찰, 검찰이 하염없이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민주당이 만든 검수완박 때문에. 고소를 하면 사기 피해를 당해가지고 고소를 하면 이게 재판에 넘어가는 데까지 2년이 넘게 걸려요.
네.
지금 이러한 폐단이 있다 보여지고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거는 그 다음에 어떤 폐단이 있냐. 재판에 이렇게 2년, 3년 걸려서 재판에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수사와 기소가 한꺼번에 있어야지 수사한 사람이 재판에 들어가가지고 판사님이 이거 수사가 잘못됐네요 했을 때 아닙니다. 수사 내가 했는데 이거 이렇게 해서 바른 수사고 나쁜 놈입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할 수가 있는데 <laughs> 예, 근데 수사와 기소가 잘못 같이 안 가면 재판장에서 기소한 그 기소청 나와 있는 사람한테 아니 이거 그 수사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사실관계를 조목조목 확인했던, 예.
이러면 제가 한 거 아닌데요. <laughs> 그거 수사청이 한 건데요. 나 모르는데.
예. 예.
이렇게 되면 아 그래요? 무죄. 이런 식으로 온갖 범죄자들 마약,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뭐 온갖 범죄들이 다 무죄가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지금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는 민주당이 왜 이렇게 범죄자들을 감싸는 법만 계속 만들어 가는지 왜 그런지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면 재판장에서 공소 유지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음. 음.
네.
예. 참 두 가지를 한번 엮어서 질문을 해볼게요. 이제 지금 검찰 조직의 개편과 관련해서 범여권 내에서 대통령실과 정청래 이 당 지도부와의 긴장 관계도 있고 민주당 내부의 또 강경파들과 정성호 장관을 뭐 축으로 한 거 별개로 이 처럼회를 중심으로 한 강경파 세력들하고 그 또 다른 민주당 의원들 간에도 지금 대립과 이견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 상황 어떻게 보시는지 하나하고 또 하나는 자 지난번 이재명이 이제 연찬회 때 민주당 의원들 다 초청해서 의원 연찬회를 했는데 거기서 검찰 개혁의 주요 쟁점에 대해서 대책과 해법 마련을 위해서 국민 앞에서 논쟁하고 토론하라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근데 정청래가 바로 치받았습니다. 개혁을 제때 못하면 페달을 밟지 않아 쓰러지는 자전거처럼 개혁 대상도 개혁 주체도 쓰러진다. 그러면서 아니다. 우리는 논쟁하고 토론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가속 페달을 밟아야 되겠다. 이런 양상으로 충돌 양상으로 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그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뭐 검찰 조직 개편도 그렇고 정부 조직 개편이 이제 그 정부 조직법에 대해서 개정안을 낼 건데 이 민주당이 가는 모든 개혁자 있잖아요.
네. 네.
언론개혁, 뭐 사법개혁, 검찰개혁. 민주당이 말하는 모든 개혁은 본인들 입맛에 맞는 시민단체 우겨넣기입니다.
네.
검찰청 해체하고 시민들을 집어넣겠다. 시민단체 넣겠다. 뭐 언론에 대해서 뭐 KBS건 어디건 시민단체 집어넣겠다. 이러한 개혁인 것인데 결국 민주당 내에서 그럼 내가 아는 내 주변 사람들을 자리 만들기, 자리 보존 집어넣는 그러한 싸움이 시작됐다고 보여지고요. 정청래와 정성호가 좀 부딪히고 있는데 요거는 전과자와 비전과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정청래는 전과가 있으니까 수사를 당해봤으니 검찰에 대해서 안 좋은 시선을 갖고 있고, 근데 그때도 1980년대 90년대 검찰들인데 지금하고 전혀 다른데 아직도 그러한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그래도 법조인으로서 검찰 해체는 좀 아니지 않냐라고 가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이러한 와중에 그럼 이재명은 왜 개혁에 대해서, 검찰 개혁에 대해서 국민 앞에 토론하라고 했냐?
음.
그 지지율이 우두두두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재명 지지율이 지금 50% 이하까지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온갖 보고를 받아보니까 너무 빨리 가고 있나?
네네.
라고 해서 약간 천천히 가라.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주면서 가라.
음.
라고 했는데 여기 정청래가 반기를 든 것이죠.
음.
그럼 안 된다. 할 때 해야 된다.
음.
추석 전에 하겠다. 그러니까 약간 민주당이 옛날에 세웠던 논리가 이런 건데 뭐냐면 국민들 설명해줘도 모른다. 뭐 이런 논리예요.
네네.
국민들은 설명해줘도 모르니 그냥 가겠다. 라고 있는데 이 싸움은 아마 쉽사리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승패가 명확한 거죠. 추석 전에 검찰청을 해체했다. 그 법안이 통과됐다. 그럼 정청래 승이에요.
음. 음.
근데 추석 전에 검찰청 해체 법안이 통과 못했다? 그럼 앞으로 정청래는 그 기운을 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꼴이 형성됩니다. 네.
아, 그것도 하나의 이제 리트머스 종이가 되겠군요.
네.
향후의 어떤 파워게임, 여권 내부의 파워게임의 중요한 또 한번 기준점이 되겠군요.
독립, 성장, 역전, 팬앤경제TV 권미란입니다. 8월 25일 매일 저녁 8시 경제독립 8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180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8시, 매일 밤 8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600mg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5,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5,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